KF-21 전투기 특수 무기의 충격적인 비밀이 밝혀졌다. 한국 KF-X 전투기 러시아 Su-35 전투기 추월. 미국은 놀랐다. 중국과 일본은 걱정. 첫 국산 전투기 KF-21 보라매를 선보인 군이 그 이후를 내다보고 있다. 세계 각국과의 경쟁에서 뒤처지지 않기 위해 항공작전 능력을 향상시켜야 한다는 의견이 힘을 얻고 있다. KF-21은 사 점 오 세대 전투기로 분류된다. 사 점 오 세대란 사 세대 전투기와 오 세대 전투기 사이 수준이라는 의미다. 사 점 오 세대 전투기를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서는 전투기의 세대 구분을 알고 있어야 한다. 일 세대 전투기는 제트엔진을 장착한다. 미그, 미그, 마이너스 십오, 에프 팔십육 세이버 등이다. 이 세대 전투기는 초음속 비행 능력을 보유하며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을 장착하고 레이더 사격 통제 장치를 갖췄다. 미그 마이너스 십구, 에프 백십 슈퍼세이버 등이 이 세대다. 삼 세대 전투기는 고성능 다목적 레이더, 중거리 공대공 미사일 운용 능력, 공중급유를 통한 장거리 비행 능력을 지닌 것이 특징이다. 에프 포가 대표적이다. 사 세대 전투기는 컴퓨터가 제어하는 고성능 레이더 시스템으로 중거리 미사일을 운용한다. 에프 십사, 에프 십오, 에프 십육 등이 여기에 해당한다. 오 세대 전투기는 저피탐, 스텔스 기능을 자랑한다. 에프 이십이 랩터와 에프 삼십오 라이트닝이 오 세대다. 군사 강국들은 오 세대 전투기를 넘어 육 세대 전투기를 개발하고 있다. 미국은 이천이십팔 년에, 러시아와 중국은 이천삼십오 년에 육 세대 전투기를 내놓겠다고 선언했다. 일본과 유럽은 오 세대 전투기 없이 바로 육 세대 전투기를 개발하겠다고 밝혔다. 육 세대 전투기 핵심 기술은 인공지능, 유무인 복합 운영, 극초음속 엔진, 삼백육십 도 공격이 가능한 레이저 무기, 저피탐, 스텔스, 성능 향상, 고용량 네트워크 기능 등이다. 전투기에 인공지능 기술이 적용되는 이천삼십오 년께부터는 인공지능이 조종사에게 회피기동 거리나 속도, 방향을 조언한다. 이천사십오 년 이후 자유의지와 인간 천명의 능력을 가진 인공지능이 등장하면 인공지능이 무인기를 단독 조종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된다. 우리 공군은 KF-21을 넘어 육 세대 전투기를 보유하기 위한 계획을 수립하기 시작했다. 공군은 새 전투기에 유무인 복합체계와 레이저 무기를 장착하겠다는 청사진을 그리고 있다. 공군본부는 최근 유무인 전투임무기 복합체계 임무효과도 분석 및 한국형 차세대 전투임무기 구축 방안 연구 용역을 발주했다. 연구 내용은 한반도 전장 환경에 최적화된 유무인 전투임무기 복합체계에 적합한 항공기 편성과 소요량을 도출하는 것이다.
유무인 전투임무기 단계별 구축 방안도 제시된다. 과학기술의 혁신적 발전에 따라 가속화되고 있는 무기체계와 군사 전략 개념의 변화를 반영한 전투기 전력을 구축해야 한다는 게 공군의 설명이다. 공군본부는 전투임무기 획득기간 십오 년 이상을 고려해 KF-X 이후 유무인 전투임무기, 복합체계 소요제기 등 차세대 전투임무기 단계별 구축 방안을 수립할 필요가 있다, 고 밝혔다. 정상화 공군 참모차장은 미래 전장을 주도하는 유무인 복합체계 세미나에서 앞으로 등장할 육 세대 전투기에는 유무인 복합체계 운영 개념이 필수가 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다, 며 앞으로 유무인 전투기가 복합적으로 운용되면 전장 상황 인식의 우위를 점하고 우군 유인 전투기의 생존성을 높임으로써 공중우세를 더욱 빠르게 확보하는 것은 물론 전승을 보장하는 강력한 힘이 될 것이라고 말했다. 이에 발맞춰 국방과학연구소는 무인기 자율화 기술을 개발했다. 무인기 자율화는 비행체 외부에서 발생하는 위협적인 환경 변화에 무인기가 자율적으로 대응하는 기술이다. 이 기술을 적용한 무인기는 위협을 회피할 수 있는 비행 경로를 파악하고 그에 따라 임무 수행 순서를 정한다. 이 기술은 미래 전장에서 군용 무인기가 작전 임무를 수행할 때 생존성을 향상시킬 수 있을 전망이다. 이 기술은 민간 분야에서 인공지능 기술을 접목한 자율로봇과 무인항공 교통수단에 적용될 수 있다. 향후 민간 도심항공 모빌리티 유에이엠, Urban Air Mobility 등 무인항공 교통수단 상용화 때 이 기술을 적용할 수 있다고 국방과학연구소는 설명했다. 국방과학연구소는 향후 군집형 무인기, 유무인기 복합체계 개발 등에도 무인기용 자율항법 기술을 활용할 예정이라며 전술 상황을 인식하는 인공지능 기술과 다수 무인기의 임무를 최적화해 할당하는 기술, 유무인기 복합체계에서 유인기 조종사의 임무 부담을 경감할 수 있는 자율화 기술 등을 선도적으로 연구할 계획이라고 밝혔다.